어, 백핸드 one hand 탑스핀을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앞으로 나란히 합니다. 이렇게 하면은 그립이 두꺼운 그립이 돼요. one, 어, one hand 두꺼운 그립. 자, 이 상태에서 자동차 와이퍼 모양으로 오른발을 앞에다 놓고 와이퍼 모양을 만들어 봅니다. 이대로. 이 연습을 먼저 해줘야 돼요. 자, 토스 던져줘 보세요. 공이 오면 아래에서 쳐서, 아래에서, 공보다 아래에서 쳐서 얘를 살짝 올려줍니다. 이 감을 먼저 익히고, 자, 이게 맞으면 이게 일 단계예요. 자, 일 단계. 자, 이 단계는 잠깐만요. 자, 뒤로 뺍니다. 이대로. 이 그립 그대로, 그대로 뒤로 빼서, 자, 라켓을 아래로 내립니다. 토스. 공이 오면 맞춰서 보냅니다. 이 단계. 자, 아까 했던 동작 그대로 하는 거예요. 여기서 뒤로 빼서 그대로. 자, 삼 단계는 자, 피니시까지 완전하게 여기까지 쭉 나갑니다. 이렇게 맞은 다음에 했던 동작을 하고 나서 끝까지 끌고 나가는 거예요. 삼 단계. 토스 오면 그대로 가서 끝까지 갑니다. 아까 했던 동작이 이 안에 숨어 있어야 돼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자, 일 단계. 자, 일 단계. 자, 이 단계. 이 단계. 자, 삼 단계. 그대로 가서 팔로스루까지. 자, 그대로, 자, 어, 일시 저장하고 뒤에서 한번. 자, 일 단계부터, 오케이, 토스. 자, 일 단계. 자, 일 단계는, 자, 이렇게 하는 동작이에요. 자, 일 단계. 자, 이 단계. 여기서 그대로 올라가는 것까지 이 단계. 아래에서 이 동작이 똑같아요. 자, 삼 단계. 피니시까지. 입니다. 피니시까지. 다시 삼 단계 쭉 올려서 아래에서 위로 쭉 올라갑니다. 삼 단계. 다시 한 번만 더. 삼 단계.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컷.